국내 시장이 미국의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또다시 신고가를 갱신하는 강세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이 흐름이 새로운 추세를 추가적으로 확장해서 이천칠백 선까지 갈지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고요. 예, 신규 회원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지수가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예, 코스피가 이천육백칠십오 라인에 마감이 됐습니다. 외국인이 뭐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서 새로운 고점을 만들었고, 결국은 오늘 시장 흐름은 아이티 섹터, 예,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주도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로 진행됐지만 전체 시장을 끌고 가는 이런 시장 흐름은 아니었다. 운수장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약세 흐름을 보였는데, 예, 흐름상으로는 추가적으로 위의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상단을 이천칠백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이 필요한데, 일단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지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트렌드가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조정시마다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겠고요. 흐름상으로는 지금은 이천육백사십오 라인, 이 라인이 어떻게 보면 유지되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는 여전히 저점 매수 유효하다, 이렇게 보니까 내일도 조정시마다 매수 관점에 접근하는 매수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매매나 지금 국내 기관들의 매매가 공조를 이루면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탄력이 좀 떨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입니다. 그럼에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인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전체 시장을 이끌어왔다, 이렇게 보겠고, 지수가 구백 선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윗단으로 구백오를 넘어서 구백십오 영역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은 처음은 깊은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오면 팔백칠십 선 이하에서는 적극 매수하는데, 여전히 코스피 중심으로 지수 공략을 하고 코스닥 중심으로는 지금 종목 중심의 대응이 필요한 자리 아닌가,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에서는 뭐 아주 강하게 상승세를 보였던 종목군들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개별 종목성이고, 약간 제 정치 테마성에 있는 종목들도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뭐 하이닉스가 지금 현재 아주 강력하게 올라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니까 반도체와 반도체 공급 체인들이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렇다면 예, 십이월 삼일 예, 단기 및 끝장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및 끝장 종목들을 보겠는데요. 예, 첫 번째 예, 종목은 예, 예, 그, 지금 이게 <laughs> 뭐야, 영상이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단기 및 끝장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면, 예, 첫 번째 종목은 코스모화학입니다. 예, 코스모화학인데, <laughs> 예, 코스모화학은 어저께 이제 뭐 케이지, 예, 케미칼하고 좀 이어서 말씀드리면, 예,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이 차 전지가 전체적인 어떤 섹터에서 양극화 물질들이 일단 각광을 받으면서 엘엔에프가 올라갔기 때문에, 예, 여기에 대한에서는 일단 그 국내 유일하게 그 이산화 티타늄을 만드는 코스모화학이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흐름상으로는 지금 이쪽에 수혜가 예상이 되고, 현재 흐름상으로는 구천오백 원 이하, 구천오백 원에서 구천삼백 원까지 매수의 관점에 접근하고요. 팔천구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으로는 만 천 원까지 오픈하는 단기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두 번째 종목은 진매트릭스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죠. 진매트릭스는 아스트라제네카 관련주입니다. 어, 전날에 제가 얘기해서 신풍제약들이 아주 급등이 나왔댔는데, 예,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아스트라제네카가 임상 삼 상을 실험했고, 지금 현재 이것, 아, 지금 현재 그 화이자, 그 다음에 모더나사에 이어서 세 번째로 백신을, 예, 공급할 개연성이 굉장히 많다. 예, 일단 뭐 지금 예방률 자체가, 예, 다른 그 모더나사나 이런 쪽보다 약하지만 가격대가 사 불대로 가장 싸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쪽의 시장 흐름들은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옥스퍼드에서 분사한, 예, 백시텍의 지분을 갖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위로의 변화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가격대는 너무 윗단으로 강하게 따라가서 매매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보겠고요. 그 가격대는 그 이만 칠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 사이, 예, 이 사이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요. 예, 이만 사천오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삼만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예, 대웅입니다. 대웅이고요. 예, 대웅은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이제 아주 강하게 이제 반전의 고리를 만들고 전날 상승하고 오늘 약간 주춤한 이런 시장 흐름입니다. 결국은 이제 대웅제약에서 개발하고 있는 니클로사마이드에 대한 기대감이 있죠. 정부가 이쪽에 뭐 치료제에 대한 임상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예, 지금은 백신만, 백신뿐만 아니라 치료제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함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단기적으로는 이제 전날에 거래량이 많이 증가했다가 오늘 볼륨이 줄어들었죠. 그러면 이거는, 예, 오늘 가격 조정을 받는다 이런 얘기이고요. 흐름상에서는 뭐 삼만 원에서 예, 이만 구천사백 원까지, 예, 여기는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고요. 하단을 이만 팔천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예, 삼만 삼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최근에 뭐 제시했던 종목, 어저께 세 종목 공략을 해두라고 말씀드렸던 옵티팜이나, 예, 지금 케이지케미칼, 신풍제약 모두 상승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잘 호응해줬기 때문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내일 아침에, 예, 공개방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이월 신주도주를 잡아라고 아침에 여덟 시부터 십육 시까지인데 많은 호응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댓글 오늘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화이팅 하십시오. 사랑합니다.